독서 과다로 사망한 사례도 있지? 자신있게 얘기하더니 나는 사실 책을 많이 읽으면 죽는 병에 걸렸어. 잠만 말고 찾아봐. 이제 고작 세 권째야. 야, 세 권도 많이 읽은 건데? 야, 단기간에 세 권 읽는 거 진짜 쉬운 거 아니다. 내가 읽어봐서 알아. 그래. 어쩌다가 거미줄에 걸린 거야? 잠깐 숲으로 놀러 나왔다가 금방 돌아가려고 했는데 깜빡하고 더 놀다가 돌아가려고 하니까 마을은 가시덩굴로 막혀있고 다른 길을 찾으려다가 기차 소리를 들었어. 아, 가시덩굴로 된 지 얼마 안 됐구나. 보물지도를 발견해서 그걸 주우려다가 거미줄에 걸렸어. 보물지도? 숲을 사이로 해골 그림이 보였어. 동화책에서 봤는데 그건 해적들이 자기 보물을 남긴 표시래. 확인하러 가볼까? 거대 가시덩굴을 어쩌고? 에이, 지금은 어차피 뾰족한 수도 없잖아. 밑져야 본전이지. 가보자. 어디 보자. 해골 그림이 뭘까? 어, 뭐야? 여기가, 어? 이거다. 만들고 싶어서 숨겨진 도서관까지 갔었는데 이걸 여기서 얻다니 완전 행운이잖아. 보통 해골 무늬를 행운의 상징으로 쓰진 않지. 중요한 건 터트릴 수 있는 게 생겼단 거야. 그리고 터트릴 것도 있지. 가시덩굴. 완전 신났네. 그럼 바로 해보러 갈까? Good. 자, 우리 러브런 이제 집 가자. 이 감축이 그리웠어. 사고 치는 걸로 모자라서 다 파괴하고 다니려고? 어허, 날 뭘로 보는 거야? 이건 말을 위해서 하는 거야. 폭탄 물약이라니. 이름부터 만능의 기운이 느껴지지 않아? 폭탄은 예술이다. 아무튼 그런 말도 있잖니. 곤란할 땐 던지세요. 가질 수 없으면 부셔버리는 거야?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선 때로 대담함도 필요한 법. 그 외진 숲속에 폭탄 물약이 떨어져 있었던 게 이상하다곤 생각 안 해? 아, 그러긴 하다. 그게 왜 거기 있냐? 러브럼처럼 보물 표식인 줄 알고 누가 숨겨둔 거일지도 모르잖아. 아니면 누가 흘렸을 수도 있고. 근데 누가 흘렸을까? 전에 여기 살던 마녀가 흘렸나? 폭탄 물약을? 에이, 몰라. 중요한 건 지금 내 손에 폭탄 물약이 있단 거야. 가라, 폭탄 물약. 뭐야, 끄떡도 안 해? 적어도 교장실 비밀문보단 튼튼한가 보네. 그래도 뭔가 조각 같은 게 튀어나온 것 같은데. 정말? 어디? 내 발밑 어디쯤 있을걸? 오케이. 이것 봐, 버질. 가시덩굴의 조각이야. 그래도 조금 효과가 있었나 봐. 덩쿨은 금방 다시 자란 것 같지만 말이야. 이거면 가시덩굴의 정체를 알아낼 수 있을지도 몰라. 도감에도 등록되지 않은 가시덩굴이야. 어떻게 알아내려고? 음, 글쎄. 아, 이 주변 사람이라면 뭔가 알고 있지 않을까?
오, 이거 저 가시덩쿨의 조각이야? 네, 맞아요. 뭔가 아시는 게 있나요? 아니, 나도 가시덩쿨은 전혀 몰라서. 내가 말했잖니. 자연 연목을 하고. 하지만 도움이 될 만한 걸 가지고 있지? 도움이 될 만한 거요? 짜잔! 맞는 상품 감정기. 와, 그게 뭐예요? 여기 박혀있는 월장석이 가진 달의 힘으로 어떤 물건이건 정체를 알 수 있지? 정말요? 그럼 빨리 해봐요. 원래는 공짜로 해주진 않지만 내 저주도 풀어줬으니까. 야, 저주 풀어주기 진짜 잘했다. 이번에는 공짜로 해줄게. 와, 좋아요. 좋아, 그럼 간다. 뭘까? 어? 어라? 가시덩굴 조각이 없어졌어요? 설마 자연에 대한 원한 때문에? 아니야, 그럴 리가 없잖니. 이 도구는 그냥 달빛을 쏘고 반사된 빛을 해석할 뿐인데? 그냥 달빛을 받는다고 죽는 식물은 없잖아? 달빛을 받으면 죽는 식물? 으, 뭔가 생각날 듯 말듯. 생각해, 엘리. 이건 학교에서 배운 거야. 아니, 너 알면은 너 말해줘. 아, 기억났다. 달피하기. 달빛을 받으면 죽는 식물들이야. 맞아. 이 가시덩굴은 분명 달피하기인 거야. 그래서 달빛을 받고 죽은 거야. 나도 그런 식물들이 있다는 걸 들어본 것 같아. 도구가 이상한 게 아니라 다행이네. 고마워요. 덕분에 가시덩굴을 없앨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고맙지. 열심히 해. 그러면 난 뭘 해야 될까? 책장을 뒤져. 좋아, 시작해보자. 달의 꽃이야. 독서과다로 사망한 사례도 있지? 자신있게 얘기하더니. 나는 사실 책을 많이 읽으면 죽는 병에 걸렸어. 잠만 말고 찾아봐. 이제 고작 세 권째야. 야, 세 권도 많이 읽은 건데? 야, 단기간에 세 권 읽는 거 진짜 쉬운 거 아니다. 내가 읽어봐서 알아. 너무 힘든데 대신 읽어주면 안 돼? 정말 내가 읽어도 돼? 무슨 소리야. 당연히 되지. 우리 친구잖아. 바로 다음이 달의 꽃에 대한 내용인 것 같은데? 뭐? 진짜? 어디 보자. 쓴포도차나무? 쓴포도차나무. 이거 여기 정상에서 봤던 나무잖아. 빛나는 거. 빛나는 건 푸른 달나비였어. 어쩌고 저쩌고 달의 꽃을 피우는 나무로도 유명하다. 달의 꽃! 역시 여기 있었어. 아직 내용이 더 있어. 음, 평소에 달빛을 모아두었다가 달이 없는 밤이 되면 달의 꽃을 피운다. 달이 없는 밤? 하지만 정상의 나무에는 푸른 달나비들이 붙어 있었지. 푸른 달나비들이 내는 달빛 때문에 달의 꽃을 못 피운 거야? 그럼 푸른 달나비를 쫓으면 달의 꽃이 피는 거야? 그래, 유세린 올투에서도 많이 쓰는 방법이야. 푸른 달나비로 달빛을 모으고 쫓아서 달의 꽃을 채집하는 거지. 좋아, 푸른 달나비를 쫓고 달의 기름을 만들어서 가시덩굴을 없애면 돼. 그런데 푸른 달나비를 뭐로 쫓지? 햇빛을 싫어하니까 보통은 태양빛 물약을 쓰지. 좋아, 태양빛 물약을 만들어서 나비들을 쫓아버리자.
그러면 이제 태양빛 물약을 조제해야 되는데 여기 있다. 어? 야, 몽실이 털만 이거 얻으면 되겠다. 안녕 얘들아. 털 좀 뽑을게요. 아니 쟤는 근데 왜 쫓아오냐? 아야, 집 가면 안 돼. 너는 왜 쫓아오세요? Good. 안녕, 잘 가. 얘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있, 있네? 안 돼! 아, 도망가지 마! 도망가지 마! 맞서 싸워! 어? 야, 이렇게 얻었다. Good! 얘는 이렇게 얻는구나. 이제 어느 정도 모았으니까 만들자. 징, 러브룸은 알아서 잘 따라오겠지 뭐. 아야, 너무 재밌다. 이렇게 재료 모으고 재료 가공하고 물약 만드는 거 너무 <laughs> 재밌다. 진짜 약간 좀 힐링되는 느낌? 하나하나 구하고 만들면서. 자, 그러면 태양 물약, 마녀꽃, 단풍어부츠, 몽실털집해서 오 단하고 시계 마녀. 오케이. 이거, 이거, 둘은 오 단, 시계 방향, 소재, 성공. 예. 태양빛 물약. 순간적으로 태양의 힘을 가진 밝은 빛을 내는 물약이다. 좋아. 태양빛 물약 완성이야. 오늘 밤에 당장 나무로 가자고. 엘리, 다리 기름은? 걱정하지 마. 재료는 이미 다 구해놨으니까. 구해놨다고? 자, 우선은 달의 꽃이야. 좋아, 예상대로 잔뜩 붙어있네. 와, 반짝거리는 나비들이 잔뜩. 하지만 다 쫓아낼 거지? 그렇게 말하니까 내가 꼭 나쁜 짓 하는 것 같잖아. 잠깐 내쫓는 걸 거야. 다시 오겠지. 나무를 위한 일이라고 어서 던져버려. 좋아, 던진다. 호이야. 태양빛. 어이. 와, 눈부셔. 어, 눈부셔. 어, 어, 어. 와, 야, 너무 예뻐. 이제 달의 꽃이? 야, 달의 꽃 너무 예쁜데? 와, 예쁘다. 저 나비들은 어디로 가는 거야? 왔던 곳으로 돌아가지 않을까? 그런데 꽃은... 어, 저기 저기! 어, 꽃 떨어지는 것 봐. 와, 보는 것만으로도 너무 예쁘다. 정말 예쁘다. 응, 진짜 진짜 예뻐. 이제 달의 꽃을 주워서 달의 기름만 만들면 돼. 러브럼은 먼저 가시덩굴에 가서 기다리고 있어. 금방 만들어서 갈게. 응, 알았어. 덩굴 앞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빨리 수확하자. 획득.
좋아, 이제 조제실로 가자. 달의 기름을 만들어야지. 엘리, 알고 있는 거지? 달의 기름에는 불사조의 깃털이 필요해. 여기 불사조가 있을 리가 없잖아. 불사조의 깃털은 우리가 처음부터 들고 있었어. 내가 말해줬잖아. 뭐? 오, 엘리, 안 좋은 생각이야. 안 돼. 그렇게 하면 기차를 다시 탈 수 없게 돼. 하이라이온으로 갈 수 없게 된다고. 마녀가 된 자, 누구나 돕지만 그 중에서도 손에 닿는 자 먼저 살펴라. 또 그거야? 넌 그냥 여기가 더 재밌어 보이는 거잖아. 물론 그렇긴 하지. 하이라이온의 마녀의 집이 싫은 거고. 그렇기도 해. 그냥 어리광이야. 나중에 분명히 후회할 거야. 아니, 버질, 그건 아니야. 이렇게 하지 않으면 나중에 후회할 거야. 분명해. 나중에 생각한다면 하리라. 에이? 헐. 좋아, 이제 모든 재료가 있어. 엘리, 넌 아리아보다 더한 놈이야. 에이, 아무리 그래도 엄마보단 내가 아직 못하지. 칭찬 아니니까 좋아하지 마. 좋아, 이제 달의 기름을 만들자. <gasps> 야, 엘리. 아, 반한, 나 반할 수밖에 없겠다. 야, 아니, 우리 너무 예쁜걸? 엘리가 약간 좀 사차원에다가 너무 솔직한 면도 있지만 이렇게 착한 마음씨를 가지니까 아, 내가 녹을 수밖에 없다, 야. 자, 달의 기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도제! 어이야, 완성! 예! 달의 기름. 강력한 달빛을 내는 물약이다. 실제 달의 힘을 가지고 있다. 희귀한 재료로 만들어져서 비싸다. 좋아, 달의 기름 완성이야. 이제 가시덩굴을 없애러 가자. 왔어. 자, 이제 귀찮은 덩굴을 얼른 치워버리자. 저기, 응? 혹시 나 때문에 뭔가 피해를 본 건 아니야? 그런 걱정은 하지 마. 이건 내가 선택한 거야. 내가 진짜 하고 싶은 걸. 그리고 이제 이게 내 선택이야. 그래. 선택했으니까 그걸 후회만 하지 않으면 돼. 잘 선택했다, 엘리야. 고마워, 엘리. 별거 아니야. 앞으로 마녀의 집에도 자주 들러. 이제는 그곳이 내 집이거든. 그럼 여기 계속 있는 거야? 응? 여기서 수습으로 쭉 지낼 것 같아. <gasps> 야, 잠깐만. 그러면 하이 거기 모시기 못 가면은 엘리 졸업 못 하는 거 아니야? 그럼 계속 수습으로 지내는 거야? 야, 엘리야. 너의 큰 희생. 우리 러브로 믿지 말아야 한다.
정말 정말? 응, 정말이야. 잘 부탁해, 러브럼. 응, 잘 부탁해, 엘리. 지금은 얼른 집에 가봐. 할머니가 걱정하실 거야. 내가 나중에 찾아갈게. 응, 좀 이따 봐. 안녕. 너는 뭘 감동적인 것처럼 하고 있어. 그냥 여기가 재밌어 보였던 것뿐이면서. 버지, 누가 들으면 내가 악당 같아 보일 말은 좀 하지 말아줄래? 나도 재밌고 상대방도 기분 좋으면 그냥 해피엔딩 아니야? 선생님들이 화내실까? 과연 아리아의 딸이라고 하겠지. 그럼 다행이고. 글쎄 칭찬 아니라니까. 좋아, 그럼 이제 마을로 가보자. 마을로 출발. 드디어 마을로 들어왔어. 그래, 마을이야. 어떤 마을일까? 재밌는 일이 많았으면 좋겠는데. 귀찮은 뒤치락거리가 잔뜩이겠지. 너한테 이제 물약 이것저것 만들어 달라고 시킬 거야. 항상 그런 걸 기대하고 있었어. 빨리 가보자. 예. 어, 꽤 잘 풍경하네. 버질. 어때? 내가 삼 년 지내야 하는 마을은? 아, 그냥 이 마을에서 이제 삼 년 수습을 하게 된 거지? 그치? 영원히 수습 마녀 아닌 거지? 다시 하이라이언으로 가고 싶어졌어? 여긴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이 사악한 가시덩굴은 뭐지? 나 너무 설레. 어디서부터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얘. 그리고 뭔가 이상해. 누가 봐도 이상하긴 해. 집에만 자란 가시덩굴이라니. 아니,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나 왠지 여기 와본 적 있는 것 같아. 그건 또 무슨 쓸데없는 복선이야? 내가 여기 와본 적 있을 리가 없잖아. 마녀 학교 소풍으로는 이렇게 멀리까지 안 온다고. 뭔가 익숙한 기분이 드는데 말이야. 우선은 러브럼을 찾아보자. 뭐야, 이 복선은. 너 여기 언제 와봤냐? 여기도 완전히 잔해만 남았네. 그러게 마을이 왜 갑자기 이렇게 가시덩굴로 이렇게 됐을까? 설마 내가 이제 마녀로서 여기 다 복구해줘야 되나? 아, 노동의 시작인 건가? 어, 야, 러브럼. 아, 엘리, 집에 갈 수 있게 도와줘서 고마워. 뭘, 그 정도 가지고. 근데 정말 마을에 사람이 없어 보이네. 응, 가시덩굴이 자라고 많이 떠났어. 지금은 아르덴 삼촌이랑 우리 집밖에 없어. <gasps> 야, 그렇구나. 심심하겠네. 아니, 할아버지랑 아르덴 삼촌이 있어서 괜찮아. 숲에도 재밌는 게 많고. 아, 할머니가 만나고 싶어해. 할머니? 응, 이 마을의 촌장이야. 촌장이셨어? 아, 촌장의 손자를 구하았나? 이거 보답 세게 받겠는걸?
요즘은 아니라고 하던데 여하튼 촌장이야. 바로 뒤에 계셔. 알았어, 가볼게. 응, 나중에 봐. 아하, 촌장님, 제가 당신의 손자분을 구했습니다요. 하하, 근데 왜 할머니가 양? 뭐지? 손자는 소, 아 그래, 손자가 아닐 수도 있지. 그냥 같이 사는 그런 거일 수도 있지. 그래. 어서 오세요, 마녀님. 제 어, 손주 맞는데? 양인데 손주는 여우? 집안의 가계도가 궁금하구만. 제 손주를 도와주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저야말로 도움받았는걸요. 말씀 편하게 하셔도 돼요. 저는 수습마녀 엘리예요. 마녀님들은 외모와 나이가 다른 분이 많으셔서 그런 말 편하게 하마 엘리. 위스테리아에 잘 왔다. 나는 이 마을의 촌장인 애니트란다. 어? 애니트 그 바텐더가 말했던 그분 아니야? 촌장도 마을도 꼴이 안 좋지만 말이다. 마을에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저 가시덩굴은 뭐, 다 뭔가요? 마을은 좀 둘러봤니? 네, 가시덩굴로 덮인 집들을 봤어요. 평범한 가시덩굴로는 안 보이던데요? 삼 년 전 어느 날이었단다. 갑자기 저 가시덩굴이 자라기 시작해선 하나둘 집을 부셔버렸지. 원래 마을에 가시덩굴이 자라긴 했었단다. 아, 그때 싹을 제거해버렸어야 됐었네. 마을 입구에 있던 흰 가시덩굴이 원래 마을에 자랐던 거지. 하지만 삼 년 전부터 자라기 시작한 가시덩굴은 처음 보는 거였어. 처음엔 무슨 신의 벌이라느니 괴물이라느니 마녀의 저주라느니. 침 좀 닦아, 엘리. 심각한 이야기잖아. 야, 엘리야, 이때는 표정을 진지하게 해야 돼. 뜬 소문 같은 소리가 많았지만 정작 왜 그런지는 아무도 몰랐단다. 아무런 일도 없이 갑자기 자라기 시작했으니 마을 사람들은 어떻게 됐어요? 다친 사람은 없었단다. 큰 다행이지. 가시덩굴이 식물치곤 빠르게 자랐지만 누가 다칠 만큼 속도가 빠르진 않았지. 그렇다 해도 살 곳이 없어진 사람들은 하는 수 없이 마을을 떠났단다. 야, 갑자기 잘 살고 있는데 갑자기 다 가시덩굴 때문에 집이 없어져 봐. 내가 사, 살던 그 집이. 와, 나는 너무 허망할 것 같다, 진짜. 떠나도 이해가 가.
지금은 나와 아르덴만 남아 마을을 지키고 있었지. 이젠 걱정 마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가시덩굴을 치우고 다시 마을 사람들을 불러 모아요. 마음은 정말 고맙구나. 하지만 이제는 너무 늦었단다. 네? 이미 성한 집이 없어. 사람들은 다 떠났고 마을이 아니라 이젠 미련 많은 노인 둘이서 폐허를 지키고 있는 게지. 엘리, 너도 그만 떠나거라. 원래 가려던 곳으로 가는 게 좋아. 아니, 이제서야 그런 말 하시면 어떡해요. 이미 티켓 찢어버렸어요. 갈 곳 없어요, 할머니. 하지만 강요하는 것도 아니란다. 마을에 얼마든지 머물러도 좋단다. 하지만 기차가 오면 떠나거라. 여긴 이젠 마을이 아니야. 마을에 사는 사람이 세 명인데 무슨 마을이니? 그럴 수는 없어요. 하이라이어는 개노잼이란 말이에요. 버지, 나쁜 말! 엘리, 여긴 더 이상 사람이 없어. 가시덩굴을 없애도 남아있는 건 없단다. 여긴 아직 마을이에요. 떠난 다른 사람들도 돌아오고 싶어 할 거예요. 저런, 가시덩굴이 없어진다는데 이런 산골 마을이 뭐가 좋다고 다시 돌아오겠니? 하긴 거기서 삼 년 전에 그랬다고 하는데 지금 떠난 사람들은 다 거기서 정착하긴 했겠다. 다시 돌아오기도 뭐 하겠는데 그러면은? 다들 돌아오고 싶어 할 거예요. 하지만 엘리, 사람들이 떠나고 시간도 흘렀단다. 가시덩굴에 쫓겨난 사람들이 이런 폐허에 다시 돌아오고 싶어 할 것 같진 않구나. 아니에요. 반드시 꼭 돌아오고 싶어 할 거예요. 애니트가 평생 가꿔온 멋진 마을이잖아요. 이런 이상한 가시덩굴에 뺏길 순 없어요. 우선 오늘은 자고 내일 다시 이야기하자꾸나. 아이고, 어린 것이 고집이 세가지고는. 너는 너도 피곤해 보이는구나. 러브럼도 쉬어야 할 것 같고. 네, 그럴게요. 러브럼은 너무 혼내지 말아주세요. 그래 그래 알겠다. 푹 쉬거라. 애니트도요. 마을을 재건하는 미션이 자발적으로 생기게 되었다. 그렇게 엘리는 마을을 위해 헌신하게 되는데. 어떻게 하려는 거야? 애니트 말이 맞아. 여기 마을이라고 부르려면 지나친 상상력이 필요하다고. 집이 없어도 마을은 마을이야. 그래, 하지만 사람이 없으면 마을이 아니지. 사람들은 돌아올 거야. 어떻게 그렇게 확신해? 넌 오늘 이 말을 처음 하잖아. 그냥 억지 부리는 거라면 그냥 그 하일 머시기로 가. 아니야, 분명히 들었어. 마을 사람들은 돌아오고 싶어해. 어디서 들었다는 거야? 넌 마을 사람들은 보지도 못했잖아. 그게 모르겠어. 꿈에서 들었던가?
억지잖아. 아니야. 억지야. 아니, 애니트가 평생 살아온 마을이야. 애니트만큼이나 다른 사람들도 마을을 사랑했을 거라고. 애니트도 방금 처음 만난 거 알고 있지? 처음 만났어도 알 수 있어. 뭔가 찌릿 하는 게 있었다고. 가시덩굴을 치운다 한들 집은 누가 고쳐? 너가 고칠 거야? 너 건축가도 아니잖아. 남은 사람은 노인 둘에 어린애 하나야. 내 말이 맞아, 버질. 그렇지? 포기해. 집을 고치기 위해서는 목수가 필요해. 처음 돌아오는 사람은 목수해. 야, 잠시만. 그럼 그 사람은 야, 여기 마을에 있는 집들 다 만들면 야, 수고비 꽤 나오겠는걸? 그래, 엘리야. 기왕 시작한 거 이 마을 완벽하게 만들어버리자, 야. 일단은 자자. 잘 자요, good night. 네. 아우, 야, 너무 예뻐. 날아다니는 목수는 만났어? 몰라. 뭔가 꿈을 꾼 것 같긴 한데 하나도 기억 안 나. 야, 푹 잤네. 푹 잤어, 엘리. 어, 어제 너무 힘들었나 보다, 야. 수습마녀 첫날이라 긴장이라도 한 거야? 당연히 아니지. 그럼 수습마녀 첫날을 시작할 준비 됐어? 당연하지. 뭘 해야 하는지는 알고 있어? 우선 애니트에게 생각을 물어보고 당연히 승낙하겠지만 승낙하면 그때부터 시작이야. 그 다음에 목수의 집을 살펴보고 목수가 돌아올 수 있도록 가시덩굴을 없앨 방법을 찾는 거지. 우리에게 남은 불사조의 깃털이 없다는 걸 기억해. 어떻게든 되겠지. 먼저 애니트에게 가보자.